야, 나와. 나 게이지 채우게.
있는 힘껏 덤벼보시지.
쉬었어 그래서?
예. 오케이.
너희를 어디로 무사히 돌려보내겠어.
0.
뭐 있다. 뒤에.
뒤에?
0.1 정도 채운 듯. 한번 두드려 패자. 한번 두드려 패자.
많이 치웠네. 주인방벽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
뭐 잔다. 뭐 잔다.
야, 자리 없는데? 자리 없는데.
아, 밟을 게 없네.
야, 겐지 돌았다. 바로 라인한테 가자. 그런 거 아니지? 1초 남았어, 1초 남았어.
주인방벽 있으면 말해줘.
됐어, 가자. 라인 조져, 라인 조져.
라인. 뒤에 겐지.
아, 좋아. 죽는다.
겐지 메르시.
메르시, 메르시 1 주세요, 메르시.
저 불붙었습니다. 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.
뭐 있다. 야타 있다, 야타.
야타 원래 있었어요.
아, 그러니까 지금 저 앞에.
어, 또 죽었다.
애쉬 곧 밤 나오지 않아.
아, 애쉬 개피, 애쉬 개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라인 찬다.
와, 지렸다, 이거.
새끼들아!
벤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. 준놈님 겐지 잡아버려.
난 슈쟁의 이스타.
아이고.
아, 이거. 아, 아.
오. 아, 뭐야, 나 자살했어.
자반도 힐 꽂고 있네.
아, 나 자살했어.
실화냐?
<laughs> 아이, 멍청하게 자살했네.
아, 조금만 빨리 썼으면 내가 다 잡잖아, 이렇게.
아니, 안 찼어.
<laughs> 아직 싸울 수 있다.
아, 그래, 오케이.
힐 밴은 다 잡았어야지, 얘네가.
그러게. 뭐 했냐, 딜러. 또 딜러야, 또. 바로, 정면.
저
아, 이
아, 겐지야, 좀.
버그야.
아이, 병. 아유.
아니. 아니. 아이.
덤비시지. 마음
뒤에 겐지.
왜 라인 궁 있다. 말했다.
있는 힘껏 덤벼보시지.
이제 와, 이제 와.
방벽 씌워.
보다 우리 뒤에 호그 있다.
오케이.
아니, 이걸.
호그 있다, 호그 있다.
뒤에 겐지.
죽지 않아요.
아. 아, 예.
괜찮아, 괜찮아. 다음 턴 가면 돼.
겐지 다운, 겐지 다운, 겐지 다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.
난 슈쟁의 이스타.
이거 아나 죽으면 안 돼요.
끈기가 제일 중요하지.
아, 나 내가 방금 치러 가줄게.
얘네 위에 올리고.
아니, 못 올라가니, 왜. 아이씨. 뭐야, 호그 갈고리 빠졌다. 가자. 1배. 나이스.
영웅 일어나세요.
아, 다 보냈어, 니 뒤에. 그냥 빠져, 그냥 빠져. 맞으면서 빠져.
호그 조심, 여기. 갈고리 빠졌고.
야, 나 없어.
아, 겐지야, 좀, 뽕 좀 줄 수 있게 가라. 아!
영웅
라인 잡아.
겐지 컷.
아, 뒤에.
야, 애쉬.
뒤에 호그.
아, 뭐야.
앞돌진.
야, 범위 실화야, 이거?
나이스. 그래서 우리 힐러 없고? 나이스,
뭐야, 왜 다 또 들어와?
아, 이거 사려네. 힐러 갔어, 우리. 아, 까비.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일단 빼자, 일단 빼자. 이게 윈스턴이 나올 수도 있겠다.
이거 한조가 너무 할 일이 없는데?
다시 기회가 와.
한조가 왜 우리 뒷공문이 따라다녀?
이거 가운데 정면은 너무 무리야?
아니, 무리 아니야. 나는 원래 정면에 내려가려고 그랬어. 2층 얘네 올리고.
그럼 가자, 그럼. 호그 있다, 지금.
다 내려갔어, 딜러들이.
뒤에 호그. 위에 호그. 뒤에 호그.
호그 갈고리 빠졌어.
위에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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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위에지?
아,
아, 밥은 지었는데.
아, 뭐야, 얘 겐지궁 뺐다, 겐지궁 뺐다. 이거 밥이랑 겐지궁 나이스. 터치다운 다 뺐다, 이거. 호그 빼고 다 뺐어.
Без труда не вытащишь и рыбку из пруда.
망치 차요. 아니, 이런. 오케이. 오케이. 가요. 조용히 해라. 웃지 마라, 웃지 마라. 간다.
아, 이게 디바면 저 2층을 내가 먹어줄 수가 있는데 안 되네.
아니, 라인.
아, 오, 뭐야, 저 새끼.
살리면 돼, 살리면 돼.
아니, 우리 메르시, 이거.
야, 공격 없어. 나와.
아니, 왜 다 안 들어와? 지금?
우리 라라 따였잖아.
아이,
아니, 쟤 왜 죽었대?
아, 그러게. 아, 나갔어.
치유의 물결 가동.
이거 살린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우리 뭐 나간 거야? 겐지 나간 거지.
겐지 나갔어.
어.
딸핀데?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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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너무 아까운데 이거?
야, 뒤에 호그 보자.
됐다, 가자. 솜브라 왔다.
너 에너지 몇이야?
저 별로 없어요. 라인 줘야 돼.
영웅이여, 일어나 죽지 않아요.
아, 또 쳤어?
형 이거 못 채우지?
야.
어, 없어. 어. 야, 오른쪽 그 애쉬 좀 봐줘.
아, 또 죽어, 또 죽어, 나.
나이스.
됐어, 먹었어, 먹었어.
통과, 통과, 통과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나와, 나와, 나와.
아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.
아, 궁 찼는데.
남은 시간 30초.
5분 30초.
겐지 다운.
아, 30초 남았다고? 지랄한다, 진짜.
너무 너무 입구였어 거기가.
거의 준비됐어.
아나가 안 보였어.
EMP가 거의 충전됐어.
아, 입구 막기는
야, 너
와, 저 무슨
씨발 다 같이
빠졌다 갈고리.
왜 이렇게 좋아?
해야지. 걔네 딜러들 뭐 하는 거야?
야, 가, 가, 가.
야, 새끼들아!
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입구 막기는 다 같이 해야지. 딜러들 뭐 하냐고.
그래도 왜 하나 있는 거 오른쪽에 있었을걸?
최고의 플레이.